아이디어 기획 대상팀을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 아이디어 기획 부문 대상에 buyback, by-product 부산물, 백 돌리다, 발전 부산물의 가치를 창출하자의 천성택, 김진아, 허명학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대표자 천성택님 소감을 들어봐야 될 텐데요. 지금 어디 계실까요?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시죠?
네, 여기 있습니다.
네, <laughs> 아, 아까 같이 계셨던 분이시군요. 어, 대상으로 선정되셨습니다. 어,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 공공데이터가 더 발전했으면 조, 좋겠습니다. 이번에 이 대회를 계기로 왕중왕전에 참가하게 됐는데 왕중왕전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어, 꼭 말씀하신 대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.